저희는 지금 이제 포르투 한 달 살기 중에 한 20일 정도를 지금 지냈고요. 네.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포르투에도 여러 탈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탈 것들을 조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처음 이제 탈 것은 트램이에요. 트램. 네, 포르투에는 트램이 지금은 두 종류만 남아있어요. 18번 트램하고 1번 트램만 남아있고, 네, 작년 같은 경우는 도심을 가로지르는 22번 트램도 남아있었는데 지금 이제 포르투 안에 시내 지하철 공사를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지금 그 트램 같은 경우는 운행이 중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18번 트램은 도심에서 강변으로 나가는 트램이고, 1번 트램은 도루강을 따라서 가는 트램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18번 트램을 타고 이제 종점인 포즈 강변까지 간 다음에 포즈에서 1번 트램을 타고 이제 루이스 다리 쪽으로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18번 트램 타는 곳은 어디냐면 이제 구글맵에 tram stop 9 아라비아 숫자 18을 치면 트램 정류장이 나와요. 첫 트램 시간은 9시 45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한 1시간 전에 미리 나와가지고 이렇게 샌드위치랑 라떼랑 이렇게 지금 먹으면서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트램에 사람이 좀 많아지면 바로 가려고 바로 앞에 있는 카페에 지금 앉아 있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한번 탈 수 있는 것들, 운송수단들을 한번 타볼 거예요. 저희도 다 처음 타보는 겁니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묶어서 한번 타보는 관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온 거예요. 가지고. 네. 지금 샌드위치 하나랑 라떼 하나 시켜서 지금 트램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18번 트램이 왔고 이제 이걸 타고 가는 겁니다. 방금 저쪽에서 왔는데 이렇게 왔다가 다시 또 이렇게 가나 봐요. 기사님이 자리를 바꾸셨어요.
되게 신기하다.
Okay, two person, two trips.
The last stop it's near the ocean, okay?
Okay.
That's great.
Yeah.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이거를 땡기면 이제 세워주세요.
아, 내리는 거야?
근데 기사님 말로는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아.
네, 출발. 저희 부부는 사람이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총 6명 타고 출발합니다.
어.
저희까지. 네, 저희는 이제 종점에 다 왔습니다. 한번 타면 종점까지는 가야 되는 거야. Obrigado. 우리는 18번을 타고 왔고, 이제 이따 갈 때는 우리는 1번을 타고 나갈 거예요. 근처에 그 이제 beach가 있어요. Beach가 해변이 있어가지고 해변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낚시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뛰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음.
오늘이 주말이 아니거든요. 오늘은 이제 지금 목요일인데, 목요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여가를 즐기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해변 지금 들어가는 초입인데 되게 멋있는 차들이 되게 많아요.
아, 그러네.
이게 지금 이렇게 본인들이 이제 차주들이 custom 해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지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사람들한테. 야, 이런 멋있는 차들이 있습니다.
와, 와,
아, 멋있습니다. 이제 완전 옛날 그 old car들 이렇게 튜닝 해가지고 와가지고 이렇게, 이야, 이런 멋있는 차들도 있습니다.
우와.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면은, 와, 저기 벤츠, 저게 지금 벤츠, BMW, 아우디, 와, 오, 진짜 멋있네요. 트레일러도 가지고 다니고 그게 약간 그 랠리 이런 데 참가하는 차들이잖아요.
아, 지금 스티커 막 붙인다.
기가 막히네.
그치?
너무 귀여워.
이거는 이제 저희가 오늘 어쨌든 주제가 제가 탈 거잖아요. 탈 것.
<laughs> 되게 잘.
아니, 탈 것인데 제가 타보진 않지만, 또 사진으로도 영상으로 많이 남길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와 정말 딱 적절한 뭔가 이 행사가 아닌가.
<laughs> 그러니까.
이런 데서 먹을 거 축제하고 이러면 탈 거하고는 좀 안 맞잖아. 근데 지금 제가 좀 오늘 탈 건데,
와.
약간 옛날에 그 보시니까 기억나나요? 키트라는 그 미드 안에 미드?
어, 키티 기억나요.
초창기 미드? 키트랑 많이 닮았네요.
히!
이거 포르쉐 이런 거는 911 이런 거는 진짜 한국 차 좋아하는 애들은 진짜 맛이 가겠다, 맛이 가겠어. 저 같은 경우는 차를 잘 몰라가지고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멋진데, 이 차가 어떤 차고 언제 나왔고 뭐 되게 관심 있는 애들 많잖아.
음.
그런 애들이 만약에 이런 차를 직접 본다면, 실물로 본다면 맛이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멋있다. 아. 어? 아니야. 저거는 술래자 표시가 아니고 기름 회사 로고. <laughs>
이 차 봐.
와, 기가 막히네요.
우와.
와. 나중에 노후에 여보랑 나랑 한 60 넘었고 시골에서 이제 저런 거 포르쉐 이제 구형으로 노란색 저런 거 하나 사가지고.
우리도 여보 그럼 이렇게 스티커 되게 많이 붙이자.
<laughs> 그래요.
어?
네.
스티커 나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너무 귀엽다.
그지, 차 귀엽지.
어.
와,
와.
몇 년식이야? 와, 이런 거는 벤츠, 와, 기가 막힙니다. 500에 와. 자, 낚시하시는 분들도 없고, 낚시하시는 분들은 오늘 낚시 다 했어요. 여기서 하시는 분들은 시끄러워가지고 <laughs> 고기 다 도망갔어. 야, 저희는 이제 진짜로 해변가로 왔습니다. <laughs> 진짜로 해변가로 왔어. 저쪽에 보면 등대가 있는 것 같은데 등대 쪽으로 한번 쭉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낚시를 하시는데 사장님은 낚시하고 계시고 사모님은 파라솔 밑에 들어가가지고, 사장님은 과연 저 사모님하고 같이 나오는 게 낚시의 즐거움일까, 아니면 본인의 즐거움을 위해서 저 파라솔 의자 다 챙겨서 혼자 가서 하면 더 재밌는데, 아, 어떤 심정일지 궁금합니다.
우리 마누라 왜 따라온다 그래가지고.
혼자는 안 보내주고 말이야.
그러면은 여보라고 생각하고 여보는 딱 그냥 저 파라솔 앞에 앉아있어. 어떤 기분이야?
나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만약에 우리가 저런 상황이면은 낚시는 여보가 하고 있고 나는 파라솔에 앉아있겠지.
소리야.
뭘 무슨 소리는. 나는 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렇다고 내가
왜 낚시를 난 안 하, 나 낚시를 안 하잖아.
아니야, 그런 거 말고 그냥 딱 저런 포지션이야.
저런 포지션이면 나는 앉아있고 너 낚시해.
나는 근데 이런 낚시보다는 바닷가에 배 타고 가서 하는 낚시를 좋아해.
알지요? 야, 여기도. 지금 저희는 이제 거의 끝에까지 다 왔고요. 아, 여기도 관광 명소인지는 모르겠으나 아주 멋있습니다. 멋있지 않아요? 파도가 들어오는 게?
어, 멋있다. 파도가 되게 거칠지 않고 되게 부드러워.
포르투갈이라는 나라에 되게 유명한 서핑 장소가 있어. 그 리스본을 가는 그 도중에 보면 나자레라는 곳이 있는데, 지구상에서 서핑을 할 수 있는 파도 중에 제일 높은 파도가 치는 곳이 되고 있다. 그 서핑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나자레에서 파도를 한번 타는 게 꿈일 정도로 지구상에서 서핑을 탈 수 있는 곳 중에 파도가 제일 높게 치는 곳이 포르투갈에 있다.
버킷리스트 같은.
위험해. 거기 지금 파도 치면 너 쓸려가.
어?
파도 치면 쓸려간다고.
무슨 소리야.
진짜로.
파도 이렇게 있었지 뭐.
아, 파도가 언제 큰 게 칠지 모르잖아.
여보, 나 수영할 수 있어.
<laughs> 거봐, 봉충아 무섭지? 어? 할라해. 야, 너 위험하대잖아. 너 위험하대잖아. <laughs> 어?
네, 도착했습니다.
잡았어?
벌써?
제발 한 마리만 잡는 거 보고 싶다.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없어, 없어, 오늘. 이렇게 저희는 포주 해변을 좀 둘러봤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우선은 이 랠리 때문에, 랠리 관련해서 멋진 차들이 많으니까 이런 차들을 많이 본 것도 처음이라서 아주 멋있는 차들이 많았고, 그리고 이 파도도 너무 예뻤고, 낚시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가지고 이제 고기를 낚는 걸 못 봐가지고 좀 그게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아주 멋지게 구경을 하고 잘 갑니다.
맞아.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제 트램을 타러 왔고요. 트램 보시면 1번 트램이 왔어요. 저희가 이제 타고 나갈 트램인데 1번 트램이 왔고, 저 트램이 아마 이제 10분, 30분, 50분 단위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1번 트램을 타고 이제 루이스 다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루이스 다리에 가면 또 탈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쪽에 가서 또 다른 포르투의 탈 것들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한 20분 정도 타는 것 같아요. 20분 정도. 그렇죠? Can I have a reservation?
Yes, at 1:30 or later.
Yeah, 1:30? 저희는 지금 이제 보트를 보트랜다. 유람선이라고 해야 되나? 이제 유람선을 이제 티켓을 이제 끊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11시 45분인데 1시 반 거 끊어가지고 이제 그 남은 시간 동안 점심 식사를 좀 해보겠습니다. 점심은 이제 어디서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